안녕하십니까. 게임공학과 윤진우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앱은 GameInfo라는 앱입니다. 게임의 정보를 전달해주는 앱입니다. 먼저 게임 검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검색을 해서 게임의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크소울을 검색하게 되면은 다크소울과 연관된 게임들이 뜨게 됩니다. 이때 어느 하나를 탭하게 되면은 그 탭된 게임에 대한 어, 자세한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이 밖에도 음성으로도 검색을 할 수 있는데요. 다크 소울, 네, 이런 식으로 다크 소울이 뜨게 되고 검색을 하게 되면은 역시 똑같은 결과창이 나오게 됩니다. 네, 회사 검색입니다. 회사 검색은 유명한 이제 회사들을 이렇게 피커비로 만들어 놨고, 어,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기타 검색을 해놓은 다음에 여기다 검색을 하게 하면 됩니다. 역시 회사가 그 회사가 만든 이제 검색한 회사가 만든 게임들의 리스트가 뜨게 되고 누르게 되면은 그 게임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뜨게 됩니다. 역시나 음성으로도 가능합니다. 유비소프트 결과 역시 같습니다. 또한 이렇게 보였던 피커뷰에서도 가령 넷마블을 찾고 싶다면은 그냥 넷마블에 피커뷰를 대고 검색을 누르게 되면은 예, 넷마블에서 만든 게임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고티 검색입니다. 고티 검색은 해당 연도에 나왔던 일 위부터 삼 위까지의 유명했던 게임들을 보여주고요. 어, 가령 이천팔 년도 폴아웃 쓰리가 일 위를 했던 연도인데요. 검색을 하게 되면은 폴아웃 쓰리, 지티에이 포, 메탈기어 솔리드가 상을 받았다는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서, 상세 검색입니다. 상세 검색은 다양한 정보를 한 번에 입력해서 검색을 할 수 있는데요. 가령 서든 어택을 검색할 경우 십오 세와 청소년 이용 불가가 나눠지게 됩니다. 가령 서든 어택을 하고 십오 세 이용가로 해서 검색을 할 경우에는 서든 어택 라이트가 뜨게 되지만 청소년 이용 불가로 검색을 할 경우에는 서든 어택 하드라고 뜨게 됩니다. 혹시 넥슨을, 넥슨을 여기서 검색을 하게 된 경우 예, 이런 식으로 정보가 좀 더 자세하게 좁혀져서 뜨게 됩니다.
또한 이 등급 분류 번호 같은 경우에는 게임이 등록이 됐을 때 어, 거기에 이제 받는 해당 번호가 있는데 이것을 그 해당 번호를 입력하게 되면은 어, 정확하게 한 게임이 뜨게 됩니다. 제가 하나 어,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입력하, 입력할 이제 등급 분류 번호가 씨씨엔에이 일팔공삼이팔 다시 공삼, 아, 공일삼입니다. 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물놀이라는 게임이 하나가 뜨게 됩니다. 예, 이것으로 발표를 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